한국철도시설공단은 올 십이월 동해선 포항-영덕 구간의 개통을 위해 개통운영 전담반을 구성했습니다. 개통운영 전담반은 두 개 팀 마흔두 명으로 시설물을 사전 점검하고 미비사항을 시정 조치하는 등 영업 개시에 차질이 없도록 점검하고 있습니다. 공단은 칠월에 시험 운행 계획을 수립하고 팔월부터 십일월까지 시설물 검증 시험과 시운전을 거쳐 오는 십이월에 포항-영덕 구간 사십사 킬로미터를 개통할 예정입니다.
동해안의 대게가 이달부터 오는 십일월까지 육 개월 동안 금어기를 맞습니다. 경상북도와 포항시 등 동해안 시군은 수산자원관리법에 따라 이달부터 오는 십일월까지 대게 금어기를 시행하고 경찰과 합동으로 대게 불법 어획과 유통을 단속합니다. 동해안에서는 올 들어 암컷과 체장 미달 대게를 잡거나 보관하다가 열두 명이 적발됐으며 대게 어획량은 지난 이천칠 년 연간 오천여 톤에서 십 년 만인 지난해는 천여 톤 수준으로 급감하고 있습니다.